자, 안녕하세요. 하달 서버 마족 호법성을 키우고 있는 식곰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불의 신전. 처음에 늘무를 먹으려면 필수로 돌아야 되는 불의 신전에 가서 늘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 아이템은 아직 파란색이에요. 늘무를 못 먹었어요. 호법성 거 빼고 다 나왔어요. 호법성이 미움을 받고 있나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제 레벨은 45, 만레벨 방금 찍었고요. 그 다음에 전투력은 1056입니다. 처음에 이제 불의 신전을 갈 때 이렇게 맵을 켜고 불의 신전을 찾아서 키벨리스크를 눌러서 텔레포트 눌러갖고 불의 신전 앞에 가서 들어가시는 분들 아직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보면은 사람들 모여 있거든요. 퀘스트 때문에 거기 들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쉽게 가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ESC 누르고 오른쪽 컨텐츠에 원정이라고 있어요. 원정을 누르시면 이렇게 던전들이 다 뜹니다. 왼쪽에 보시면 크라우 동굴, 우르구구 협곡, 불의 신전, 드라움니르 이렇게 뜨는데, 지금 가야 될 때는 불의 신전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1시 방향 보시면 오드 에너지라고 있어요. 지금은 10 플러스 45. 45는 제가 이제 오드 에너지를 충전해서 있는 거고, 앞에 있는 10은 여기 보면은 남은 시간 지나면 충전 에너지가 15씩 차요. 기본 에너지가 처음에 840, 제가 충전한 거 45가 있죠. 그래서 이게 상자 하나를 열 때마다, 큐브 보상을 열 때마다 오드 에너지가 30 필요합니다. 30. 그래서 나한테 오드 에너지가 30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여기서 아무데나 들어가면 돼요. 저는 이왕이면 만렙 있는 데가 좋겠는데, 하이 하이, 제가 생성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인이 만들어서 가도 되고, 어디 들어가서 가도 되고. 오, 만렙이 둘이나 들어왔어요. 이분들도 아직 늘무를 못 먹은 거겠죠? 늘무 자기 건 안 나옵니다. 엉엉엉. 자, 이렇게 처음에 들어오시면 앞에 있는 파즈킨한테 가서 말을 걸고, 여기 결계가 있죠? 결계를 풀어주시고 가십니다. 앞에 있는 화염의 정령은 무조건 잡아야 돼요.
제가 지금 호법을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호법이 잘 나와서 그런 건지 호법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왼쪽과 오른쪽 어느 길로 가도 괜찮다고.
그래서 왼쪽 오른쪽 가도 되는데 왼쪽은 add가 나더라고요.
으아, 불길에 닿으면 화상을 입는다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벽에 붙어서 가다 보면 add 안 나고 갈 수 있고요.
위험해 보이는 식물이라고. 주의하자고.
여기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쪽 가서 저 키벨리스크 등록을 해야 됩니다. 한 명만 뛰어가면 돼요. 우르르르 저기 뒤에 뛰어오는데 굳이 이걸 했으면 돌아갑니다.
키벨리스크가 있다고. 가긴 하라고. 아하! 잘했다고.
그리고 저기 돌아다니고 있는 저 몬스터 add 조심하시고, 여기 로탄이 돌아다니니까 로탄이 지나간 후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자고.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하다고.
뛸 겁니다.
냉각수 제어기로 약화시키자고.
자, 뜁니다. 가운데로 일단 뛰어요.
로탄과 마주치지 않게 조심하자고.
그러면 add 안 나거든요. 그 다음에 왼쪽부터, 저는 왼쪽이 편하더라고요. 뭐 오른쪽부터 가실 분들은 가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아야야야, 저기 오른쪽 떨어지면 죽어요.
와, 여기엔 냉각수 제어기가 없는 것 같다고. 냉각수 제어기를 찾아가자고.
사람들 오는 거 확인하시고. 한 명이, 자, 왔습니다. 컨트롤 미숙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 그러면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바닥 이거, 어이구, 조심해서 왼쪽에 보이는 불꽃 정령 잡아주다 보면 아까 돌아다니는 로탄이 올 거예요. 로탄이 왜 안 오죠? 지각을 하네. 지금 오죠? 한 명. 로탄. 호법이신 분들 여기서 그냥 쿵 쏘셔도 돼요. 처음에 35레벨, 저는 38레벨에 오긴 했어요. 35레벨에 오면 상당히 얘가 아프긴 했어요.
호법성 힐러도 꽤 될 것 같네요. 치유성일이면은 조금 더 쉽게 깰 것 같아요. 그렇게 말뚝딜을 하시면은 많이 아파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왔던 길로 다시 되돌아가면 첫 번째 중보스 이그누스 됐습니다.
저기 이그누스가 있다고.
자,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해치우라고.
레벨도 꽤 되시는 분들이 많아서 쉽게 잡을 것 같아요. 처음이라 조금 무섭다 하시는 분들 파티 짜실 때 만렙분들이 있는 곳으로 가시면 조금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신력 관리하면서 좋았어요. 끌어대기. 이거는 가운데 있어야 살아요. 멀리 도망가면 죽어. 장판. 특이점은 장판이 깔리면 다 떨어져야 돼요. 같이 붙어 있으면은 데미지가 이중 혼종으로 겹쳐서 들어옵니다. 잡았죠. 자, 그 다음에 아까 들어왔던 곳으로 또 돌아갑니다. 이게 예단나게 왼쪽으로 붙어서 떨어지지 않게. 용암 밟아도 아파요. 자, 다 오죠. 이제 두 번째 중보스 이름이 무르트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는 폭풍을 쓰고 들어갈게요. 얘는 장판이 좀 커요. 크기 때문에 잘 피해주세요. 너무 내실 밑에서는 그렇게 말뚝딜을 너무 하시면 아파요. 그리고 이거 3번 터지거든요. 그래서 멀리 가셔야 돼요. 분들이 너무 말뚝딜 하시면 다가 떨어졌다. 층기 있으신 분들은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호법성 2개니까 겹쳐. 자, 두 번째 거 클리어했고 그대로 앞으로 가면은 저 멀리 있는데 여기 떨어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점프 스페이스바. 그래서 멀리 쭉 오시고 여기 키벨리스크 한 명이 등록하시고 일로 이제 들어갈 건데요. 여기 돌아다니는 애가 하나 있어요. 돌아다니는 애만 애드 조심하시면 돼요. 그냥 앞으로 쭉 달립니다.
수호상들이 잠들어 있다고. 깨어나지 않게 피해서 가보자고.
쭉 달려서 벽까지 달려. 안 돼요, 저렇게 애드 내시면. 그 다음에 왼쪽 벽에 붙어갖고 쭉 달리면 애드가 원래 안 나야 되는데 저희
키벨리스크가 있다고. 가긴 하라고.
만렙들은 그냥 뭐 달리긴 하죠. 이제 오는 애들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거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면 계속 따라와요.
보물을 찾아야 한다고.
자, 그렇죠? 여기를 열면 이제 불의 신전의 보스, 우리 늘무의 이름의 주인공 크로메데의 욕망, 얘를 잡으면 됩니다. 자, 들어갈 거고요. 풍의 풀이 저는 지금 1분 30초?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페이지 때는 쉬워요. 여기 총 2페이지까지 있는데 1페이지 때는 좀 딜이 버틸만 합니다. 솔직히 여기서 앞으로 막 치는 것들 너무 피하기 좀 힘들고요. 최대한 여기가 뒤겠구나 싶은 대로 돌면서. 자, 다운. 바닥 같은 거 이렇게 넘어뜨리는 거 있고 하니까 이거 겹쳐 있으면은 피 엄청 답니다. 자, 이제 화염벽 이거 피하시면 돼요.
화염벽 사이로 질주하라고.
이거 은근 아파요. 안 피해도 되긴 하거든요. 은근 아파. 못 피하겠다 싶으신 분들 시프트를 자꾸 활용해 주시고. 저렇게 죽는다고. 진짜 내가 죽겠네. 저렇게 안 살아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끝까지 살아나시고. 자, 이제부터 2페이지인데 여기는 딜이 좀 아파요. 말뚝딜하면은 좀 죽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바닥 피해주고 계속 넘겨주고. 호흡성은 내가 계속 공격을 하고 있어야 우리 편한테 피가 차요. 자, 총 한번 더 써주고.
써주고 거의 다 잡았죠? 자전거 타고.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우드 에너지 큐브라고.
불의 신전 클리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있는 큐브한테 가면, 자, 저한테는 지금 55라는 오드 에너지가 있죠? 그래서 하나 깔 수 있어요. 열기, 제발 늘무, 늘무, 늘무! 와, 하나도 안 났어요. 이번에도 실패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가기 눌러주시면 나갈 수 있는데, 아, 내 늘무 언제 나올 거야? 할아버지 등골 휜다. 응? 자, 이로써 불의 신전 클리어했고요. 제 스킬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그냥 좋아 보이는데 하는 것들만 그냥 올려놨어요. 한번 보시고, 저는 조금 힐, 그 다음에 치유 증폭, 뭐 보호막 이런 것들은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한테 필요한 치명타, 공격력, 방어력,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맞았을 때 상대 전투속도 줄이는 거, 뭐 이런 것들 올렸습니다. 자, 다들 재밌는 아이온2 하시고, 저는 하다엘 서버에서 마조 까마귀라는 레기온에 있습니다. 같이 하실 분들은 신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